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치아와 입속 건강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구강보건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하면 입과 치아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이 강의에서는 왜 치아가 평생 자산인지, 청소년기에 왜 관리가 중요한지, 그리고 충치나 잇몸병 같은 구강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듣고 나면 양치질 잘해야지 라는 생각보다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까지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사과를 한 입에 삼킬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잘 소화하기 위해서 치아는 꼭 필요합니다. 영구치는 초등학교 때부터 하나씩 나기 시작해 사춘기 때 거의 다 자리를 잡아요. 이 치아는 한 번 썩으면 다시 자라지 않아요. 즉, 평생 함께 가야 할 단 하나의 치아 세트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치아 관리를 잘하는 것이 앞으로 30년, 50년 뒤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은 어디로 들어올까요? 바로 입을 통해 들어오죠. 그런데 입으로 음식이 들어오는 순간 가장 먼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치아예요. 치아는 단순히 음식만 씹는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성장과 건강, 심지어 자신감까지 연결돼 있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에요. 먼저 치아의 첫 번째 역할은 저작 기능, 즉 씹는 기능이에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치아가 잘게 부수어 주어야 위와 장에서 영양소를 잘 흡수할 수 있어요. 치아가 없거나 약해지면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 없고 소화가 힘들어지고 영양 섭취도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기 청소년에게는 단백질, 칼슘 같은 영양소가 충분히 필요하기 때문에 치아 건강은 몸 성장과 면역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줘요. 그러니 치아를 건강하게 지키는 것이 곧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죠. 두 번째 역할은 발음 기능이에요. 치아는 발음을 또렷하게 만들어줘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시옷이나 쌍시옷 소리를 낼 때는 앞니가 중요한 역할을 해요. 치아가 빠지거나 배열이 틀어지면 발음이 부정확해지고 자신감도 줄어들 수 있죠. 그래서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대화와 표현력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세 번째로는 미적 기능이에요. 치아가 고르고 깨끗하면 밝게 웃을 수 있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치아가 손상되거나 누렇게 변하면 말할 때나 웃을 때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치아 건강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과 사회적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예요. 정리해보면 치아는 음식을 쉽고 소화하게 해주는 건강의 첫 관문이면서 또렷한 발음을 만들어주는 소통의 도구, 자신감 있는 웃음을 완성하는 자산이에요. 성장기 여러분에게 치아 건강은 키와 몸무게 성장뿐 아니라 집중력, 면역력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 그래프를 볼까요? 20대의 평균 치아 개수는 거의 28개지만 70대가 되면 평균 13개밖에 남지 않아요. 그 이유는 자연적으로 치아가 빠지는 게 아니라 충치와 잇몸병으로 치아를 잃기 때문이에요. 치아를 잃으면 씹는 힘이 약해져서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 발음도 부정확해지고 자신감까지 줄어듭니다. 이 자료는 치아는 관리하지 않으면 잃게 된다는 걸 보여줘요. 그래서 청소년기부터 치아 건강 습관을 만드는 것이 평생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청소년기에는 모든 영구치가 다 나고 교정기를 끼는 친구들도 많아요. 이 시기는 치아와 잇몸을 스스로 관리하는 첫 단계입니다. 2018년 청소년 건강조사에 따르면 중학생의 점심 식사 후 양치 실천율이 30%도 되지 않아요. 고등학생도 절반 정도만 양치를 합니다. 이 습관이 계속되면 성인이 되어 치아를 잃게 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스스로 치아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부모님이 대신 양치질을 챙겨주던 어린 시절이 아니라 스스로 치아를 관리해야 하는 본격적인 나이가 되었죠. 청소년기는 모든 영구치가 다 나고 교정기나 치과 치료를 받는 경우도 많아지는 시기예요. 이때부터 만들어진 습관이 앞으로 30년, 50년 뒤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이 시기의 치아는 아직 완전히 단단해지지 않았고 교정기를 하고 있다면 음식물과 세균이 더 쉽게 끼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요. 양치질은 하루 3번, 특히 잠자기 전 양치는 절대 빼먹지 않아야 하고요. 치실과 치간칫솔 같은 보조도구를 배우고 익숙해지는 것도 이 시기가 좋아요. 처음엔 귀찮을 수 있지만 습관이 되면 5분 투자로 평생 치아를 지킬 수 있습니다.
구강 관리를 소홀히 하면 단순히 충치나 잇몸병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입속에서 시작된 세균과 염증이 온몸으로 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잇몸병을 오래 방치하면 심장질환, 당뇨병, 폐질환, 심지어 치매까지도 위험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입속 세균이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청소년 시기부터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성인이 되었을 때 치료가 복잡해지고 비용도 훨씬 많이 들어요. 그리고 구강 건강은 외모와 자신감에도 영향을 줘요. 입냄새나 잇몸 출혈이 있으면 사람들과 대화할 때 위축되기 쉽죠. 치아를 잃으면 씹는 힘이 떨어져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고 전신 건강이 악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내용은 단순히 충치를 예방하자가 아니라 온몸의 건강을 지키는 기본 습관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충치나 잇몸병, 입냄새 원인은 모두 치면 세균막이에요. 치아 표면에 투명하고 끈적한 세균 덩어리가 생기는 거죠. 이 세균은 당분을 먹고 산을 만들어 치아를 녹이고 잇몸을 붓게 합니다. 좋은 소식은 이 세균막은 양치질과 치실로 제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 3번, 3분 이상 양치질하면 충치와 잇몸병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충치는 법랑질이 손상되면서 시작해 상아질, 치수까지 깊게 퍼집니다. 이때 통증이 생기지만 이미 늦은 단계일 수 있어요. 초기에는 통증이 없기 때문에 정기검진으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는 아프지 않아도 6개월에 한 번씩 가야 하는 곳이에요.
칫솔질은 빠르게 닦는 것이 아니라 꼼꼼하게 닦는 게 핵심이에요. 칫솔을 45도 각도로 잇몸과 치아 경계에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닦으세요. 어금니는 씹는 면, 안쪽, 바깥쪽을 순서대로 닦고 앞니는 세워서 닦으면 됩니다. 칫솔질은 순서를 정해 빠지는 곳이 없게 하는 것이 좋아요. 한 부위마다 최소 10회 이상 닦으세요. 칫솔이 닿지 않는 치아 사이사이는 치실과 치간 칫솔로 관리해야 합니다.
치실은 치아 사이를 청소하는 최고의 도구예요. 40에서 50cm 길이로 자른 뒤 양손에 감아 엄지와 검지로 조절하며 사용하세요. C자 모양으로 치아를 감싸듯 넣고 부드럽게 위아래로 움직여 세균막을 제거하면 됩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며칠만 연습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가 넓거나 잇몸이 내려간 분들에게 좋아요. 자신의 치아에 맞는 크기를 선택하고 부드럽게 넣었다 빼면서 청소하면 됩니다. 무리해서 사용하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 치과에서 크기를 상담해 보세요.
불소는 치아에 갑옷을 입혀주는 것과 같아요. 산에도 쉽게 녹지 않도록 치아 표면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치과나 가정용 불소 치약을 활용해 정기적으로 불소를 공급하면 충치 예방 효과가 큽니다.
어금니의 깊은 홈은 칫솔이 잘 닿지 않아요. 치과에서 홈을 메워 세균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면 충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 난 영구치에는 홈 메우기를 하면 좋아요.
충치는 세균과 당분이 만나서 생깁니다. 단 음식을 줄이고 아삭아삭한 채소와 칼슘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간식은 시간을 정해 먹고 먹은 뒤엔 꼭 양치하세요.
잇몸병은 치아가 멀쩡해 보여도 진행될 수 있어요. 세균막이 쌓이면 염증이 생기고 뼈까지 손상돼 치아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피가 나는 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질병의 신호예요. 정기적인 스케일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에는 호르몬 변화로 잇몸이 더 민감해져요. 이 시기에 양치를 소홀히 하면 잇몸병이 쉽게 생깁니다. 그래서 청소년기부터 치실, 치간칫솔을 배우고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해요.
입냄새는 혀 표면의 세균 때문에 생길 때가 많아요. 혀 클리너로 부드럽게 닦고 물을 자주 마시면 입냄새가 많이 줄어듭니다. 커피, 담배, 스트레스도 구취의 원인이니 생활 습관을 함께 관리하세요.
평생 함께 갈 건강한 내 이를 위해 우리가 잊지 말고 해야 하는 5가지 예방행동. 무언가를 먹었다면 그게 무엇이든 반드시 칫솔질. 올바른 칫솔질만으로도 치아의 건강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충치는 절대 스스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잊지 마세요. 칫솔질. 충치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참 좋아해요. 햄버거와 단짝인 탄산음료, 과자, 빵 속에 가득한 설탕. 여러분들이 무심코 먹는 음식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말랑말랑 젤리와 캐러멜은 충치의 절친이죠. 설탕이 들어간 음식과 이와 같이 치아에 달라붙는 음식을 피하고 과일, 채소는 많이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치를 예방할 수 있어요. 살이 많이 찌고 몸에 좋지 않은 인스턴트 음식 대신에 영양가 있는 단백질, 비타민, 칼슘 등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읍시다. 치아에 씹는 면에 깊고 좁은 골짜기가 있는 경우 세균이 침투하기 매우 쉬워 충치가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틈을 메워서 세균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틈이 생기면 그 속에 음식 찌꺼기와 세균들이 자리 잡고 충치를 만들어내죠. 한번 만들어진 충치는 시간이 지나도 스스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틈이 없게 구석구석 잊지 마세요. 치아 홈 메우기. 깨끗한 치아에 불소를 도포하는 일은 치아에 세균을 이겨낼 튼튼한 갑옷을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불소 치약을 사용하거나 불소 용액을 이용해 스스로 할 수도 있고 치과를 방문해서 불소 도포를 받을 수도 있죠. 내 치아에 튼튼한 갑옷을 입히는 일 잊지 마세요. 불소 도포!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치과에서 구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야 해요. 충치는 소리 없이 찾아오거든요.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치석 제거를 받고 잇몸병과 충치 치료를 미리미리 받는다면 건강한 치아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수업에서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치아는 한 번 손상되면 다시 자라지 않는 평생을 함께 해야 할 소중한 자산입니다.
여름방학 때, 겨울방학 때 1년에 두 번씩 가보면 어떨까요? 내 이를 위한 5가지 예방행동.
양치질, 치실 사용, 정기검진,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
건강한 구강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이 모든 것은 어렵지 않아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의 30년, 50년 뒤 건강을 지켜줍니다. 입속 건강을 잘 지키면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자신 있게 웃을 수 있고 몸 전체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것 이제 아셨죠? 오늘부터는 치과 치료를 받아야 해서가 아니라 내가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양치질을 하고 치실을 사용해 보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오늘 배운 내용을 알려주세요. 우리 모두가 올바른 구강관리 습관을 실천한다면 서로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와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의 치아 건강 여러분이 직접 지켜주세요.